진주 서부경남 복음화
120주년 기념
연합 부흥성회
성령의 새바람 불게 하소서.
10월 26일 오후 3시
진주 종합경기장에, 죄송해요. 진주 종합경기장에서 만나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면서 우리 여러 가지 준비돼야 되는 상황들, 이런 것들이 이제 각 교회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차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이번 집회가 소망이 있다, 잘 되겠다, 하나님 역사하시겠다라는 그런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
전방위적으로 많은 교회들이 함께하고 있다 볼 수 있고, 이 씨앗은 사실 이제 서너 명의 목회자들이 한 3년 전부터 기도로 준비해 왔는데 이 기도가 확산되어 간다는 느낌을 가져요. 그러니까 이게 목적이 기도고 부흥이고 연합이고 하다 보니까 목적을 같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뜻이 딱 모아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죠 지금.
교단이나 교파를 초월해서 일단 목회자들이 먼저 모여서 기도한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이번 집회가 출발점이 될 것 같아요. 이 지역을 좀 하나로 묶어내서 모든 세대를 전부 아우를 수 있는 좀 이 지역에 좀 생명이 많이 흘러가는 그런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진주가 전국에서 복음화율이 가장 낮다고 그래요. 좀 안타까운데 우리가 더 기도하고 지역사회를 위해서 헌신해서 우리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최고의 복음화율을 자랑하는 그런 도시가 됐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이례적인 모임이 아니라 이렇게 좀 지속적인 그러한 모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영적 흐름을 바꾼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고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또 귀한 목사님들 만나서 도시 복음화에 대한 꿈을 가지게 됐고 같이 기도하게 되어졌고 너무너무 귀하죠.
준비하면서 힘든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형님, 동생, 목사님들 너무 만나서 반갑고요. 많이 배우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